일부 강단에서 수요일 날도 말씀을 나누셨지만 완성된 하나님의 공의에 대해서 계시록 15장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공의는 반드시 이루어진다. 우리에게 말씀하셨죠. 하나님의 공의라는 것은 뭐냐? 하나님은 불의, 어떤 죄악 같은 것을 <clears throat> 하나님 반드시 심판하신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봤을 때 악인이 형통해요. 이걸 보고 우리의 마음에 낙심이 올 수가 있고, 이걸 보고 또 아니 어떻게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은 저렇게 잘 되어지는데, 지금 우리 기업가들을 이렇게 보면은 거의 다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죠. 그렇게 잘 되어지는데 왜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이렇게 늘 어려움을 당할까? 그것 때문에 마음에 굉장히 그렇게 낙심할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반드시 모든 시간표는 어디에 있다고 그랬냐? 하나님의 손에. 이들이 어떻게 되어질지, 또 하나님의 자녀가 어떻게 되어질지 그 모든 시간표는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뭐 하는 겁니까? 말씀 속으로 들어가서 예배를 통하여 우리는 기다리는 거죠. 그래서 이 시간 한번 우리 어디를 찾아보냐? 시편 73편. 이게 아삽이 쓴 시입니다. 이 아삽의 시를 통해서 지금 말씀하시는 이 내용이 너무 잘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시편 73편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거기에 보면 <clears throat> 2절부터 한번 볼까요? 나는 거의 넘어질 뻔하였고 나의 걸음이 미끄러질 뻔하였으니 왜 그러냐? 이는 내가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오만한 자를 질투하였음이로다. 하나님의 자녀가 악인이 너무 잘 되어지는 거라. <laughs> 그래서 그것 때문에 마음에 막 낙심이 되고 질투가 일어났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또 하시는 말씀이 4절에 이렇게 보니까 그들은 죽을 때도 고통이 없는 것 같아.
그리고 그들은 힘이 강건하다고 보여요. 그러면서 거기서 5절에서 사람들이 당하는 고난이 그들에게는 없고 사람들이 당하는 재앙도 그들에게는 없나니. 그러면서 6절에서 그러므로 교만이 그들의 목걸이요 강포가 그들의 옷이며 <laughs> 살찜으로 그들의 눈이 솟아나며 그들의 소득은 마음이 소원보다 많으며 그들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능욕하고 악하게 말하고 높은 데서 거만하게 말하며 그들의 입은 하늘에 두고 그들의 형은 땅에 두루 다니도다라고 지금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아주 중요한 말을 하고 있어요. 어떤 말씀을 보느냐, 우리 한번 17절을 한번 볼까요? 17절. 17절에서 이 지금 아삽이 어떤 고백을 하고 있느냐? 내가 어쩌면 이를 알까 하여 생각한즉 그것이 내게 심한 고통이 되었더니 어디에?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에야 뭐를? 그들의 종말을 깨달았다 그랬어요. 다시 말해서 예배의 축복 속으로 들어감으로 말미암아 그들의 종말이 어떻게 끝나는지를 지금 아삽은 보았다고 지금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아까 처음에는 뭐라고 그랬어요? 죽을 때도 고통도 없고 너무너무 잘 되어지고 모든 게 형통 형통 형통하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기 12절에 보니까 악인들이라도 항상 평안하대요. <laughs> 이건 아삽이 하는 얘기고 또 예수 믿는 사람들 가운데도 이렇게 말하는 사람 알아요. 그러면서 재물은 더욱 불어나도다. <laughs> 아니 어떻게 이렇게 그들은 재물도 많은지. 그래서 이것 때문에 그렇게 고통을 당했는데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의 예배의 축복 속으로 집중해서 들어갔더니 악인들이 어떻게 끝나는지를 지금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19절에 18절 보니까 주께서 참으로 그들을 미끄러운 곳에 두시며 파멸에 던지시니 그들이 어찌하여 그리 갑자기 <laughs> 황폐하는가. 놀랄 정도로 그들은 뭐 했다 그랬어요? 전멸했다 그랬어요. 전멸. 아까는 하나님의 자녀가 보니까 모든 게 다 잘 되고 잘 되고 잘 되는데, 근데 그것 때문에 시험이 들었다는 거예요. 낙심이 됐다는 거예요. 그런데 예배의 축복 속으로 들어가서 하나님 앞에 말씀을 붙잡고 기도했더니 그들이 결국은 전멸하는 걸 하나님은 보여주신 거예요. 이게 뭐예요? 하나님의 시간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모든 것은 하나님의 손에 시간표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그런 말씀을 해주고 있어요. 마지막 28절에서 어떤 말씀을 해주고 있느냐 같이 읽어봅니다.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다 라고 말씀해주고 있어요. 이게 하나님의 자녀의 고백입니다. 내가 그렇게 불신자가 잘 돼서 막 낙심이 되고 절망이 됐는데 하나님은 결국은 어떻게 된다고요? 내가 하나님 앞에 가까이 집중해서 말씀 속으로 들어갔더니 하나님은 나를 어떻게 하셨느냐? 하나님은 축복으로 하나님의 자녀를 어떻게 증인으로 사용하고 계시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게 전도입니다. 다른 게 막 우리가 물론 돌아다니면서 복음을 전하는 것도 전도지만 요셉이 그 불신자 보디발 앞에서 진짜 그에게 맡겨진 일을 묵묵히 했을 때 그는 뭘 봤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봤다 그랬어요. 다니엘도 그렇고 렘넌트 7명이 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는 내가 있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 앞에 정말 기도 속에서 내가 머물고 있다면 어떤 상황이 오든 어떤 어려움이 오든 간에 그 모든 것을 능히 이겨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증인으로 사용되어진다고 지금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이 축복을 누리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본론에서 우리에게 세 가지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어떤 것을 말씀해 주고 있냐면은 우리가 오늘 읽지는 않지만 계시록 15장 1절에 보면 하나님의 진노가 이것으로 마쳤다 그랬어요. 그것은 무엇을 얘기하냐? 하나님의 완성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심판자의 하나님께서 이제 모든 진노를 마치시고 하나님께서 이제 이 모든 것들을 완성한 걸 보여주는데 이 말씀은 무슨 말씀과 같느냐? 바로 요한복음 19장 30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셨다. 이 말씀과 지금 동일하다는 거죠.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무엇을 마치셨느냐? 우리는 너무도 잘 알죠. 첫째는 하나님 우리를 그렇게 속이는 사단. 사단은 끊임없이 참소한다고 그랬죠. 하나님과 나 사이를 참소하고 사람과 사람을 참소하고 이간질하고 끊임없이 분리시키는 게 누굽니까? 사단이에요. 그러면서 죄 문제, 이 죄라는 것은 우리가 로마서 3장 10절에 보면 의인은 없나니 한 명도 없다 그랬어요. 이 땅에 한 사람도 의인은 없다. 그래서 23절에 보니까 이제 여기서 하시는 말씀이 그런 말씀을 해주고 있죠.
하나님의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 땅에는 누구도 하나님 떠난 원죄 문제에서 해결받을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 모든 것이 결국은 뭐다? 그래서 사망의 문제에서 우리를 완전히 해방시키셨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결국 뭡니까? 인간의 근본 문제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피 흘려 돌아가신 바로 말미암아 인간의 근본 문제를 끝나신 거예요. 그래서 창세기 3장 15절에 보면 여자의 후손이 와서 뱀의 머리를 부셔버렸다 그랬어요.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린 것 같지만 이 바로 그리스도의 삼중직에 대해서 이 창세기 3장 15절에 대해서 로마서 3장 23절 10절에 대해서 이 모든 것을 나가서 현장에 가서 말씀을 드리면요, 굉장히들 싫어합니다. 다른 거는 아주 웃고 다 좋아하는데 그리스도만 선포되면은 벌써 그 눈이 바뀌어지고 그리고 불신자들의 그 뭐라 안색이 바뀌어져요. 물론 하나님이 그 중에서도 택하신 사람들에게는 이 복음이 들어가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게는 그런 거를 종종 요즘 체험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저희가 이제 수요일마다 들어가는 간석동에 옷수선집이 있어요. 그곳에 가서 그분은 이제 캐톨릭 신자인데 이분에게 바로 창세기 3장 15절 여자의 후손에 대해서 그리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laughs> 원죄가 없다. 그분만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원죄 없이 이 땅에 오신 분이다라고 얘기하면 막 화가 나갖고 <laughs> 그 속에 분노를 어떻게 감추지를 못하고 막 그냥 벌써 눈이 변해지고 막 안색이 변해지고 그게. 근데 한두 번 그거를 저희가 겪은 것이 아닙니다. 가서 말씀드릴 때마다 이분은 그래요. 그런데 또 뭐냐? 이 말씀만 끝나고 나면 또 언제 그랬느냐. <laughs> 그러세요. 그래서 야, 진짜 우리가 현장에 가면 우리가 그 어떤 말을 할 것도 필요가 없구나. 사람들의 비율을 맞추기 위해서 우리가 할 것도 없고 우리는 정말 우리가 증거할 말씀은 뭐다? 근본 문제 해결하신 예수만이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전파하는 것이 우리에게 너무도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로마서 8장 1절부터 2절에 보면은 뭐라고 남아 있습니까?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지금 이거에 대한 답을 주고 있죠. 정죄함이 없나니. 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했다 그랬어요. 이 세 가지 문제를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서 십자가에 피 흘려 돌아가신 바로 완벽하게 완전하게 해결하셨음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죠. 그다음 두 번째로 무슨 말씀을 해주고 있냐? 복음이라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고 여기서 하시는 말씀에 그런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과 구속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구속이라는 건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사역을 지금 우리 가운데 지금 말씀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이 말씀을 이렇게 보면 왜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을 주셨냐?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를 심판하기도 하지만 하나님은 또 어떤 하나님이에요? 사랑의 하나님이거든요. 사랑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이 땅에 누구를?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완전히 구원하셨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 해야 될 것은 뭐냐? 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피 흘려 돌아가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이 모든 사단 <laughs> 우리는 사단에서 완전히 빠져나왔고, 그러면서 우리는 뭘 또 하나님 앞에서 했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다시 말해서 구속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공의는 뭘로 완성됐느냐? 바로 십자가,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공의가 완전히 완성된 것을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어디를 보면 되느냐? 로마서 5장 8절에 보면 거기서 그런 말씀을 해주고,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뭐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피 흘려 돌아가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뭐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확증하셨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어요. 우리가 죄인 되었었어요. 하나님 떠나면서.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서 십자가에 돌아가셔서 우리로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확증하셨다는 말씀이 거기에 나와 있습니다. 그다음 세 번째로 어떤 말씀이 나오느냐? 이제 성전에 들어가니까 거기에 뭐가 가득했다 그랬느냐? 연기가 가득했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 연기는 뭐라고 말씀해 주고 있냐? 이번 주에 말씀하셨죠? 하나님의 거룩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면서 여기서 또 하시는 말씀이 이 연기는 하나님의 임재라고 그랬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통치라고 그랬어요. 이 얘기는 뭐냐면은 성전에 갔는데 하나님의 공의가 완전히 공의로 말미암아 그곳이 거룩하고 하나님이 임재하고 하나님의 통치하다 보니까 죄인은 그 성전에 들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공의가 완성됐기 때문에. 그래서 바로 히브리서 10장 히브리서 10장 19절에 보면 무슨 말씀해 주고 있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피 흘려 돌아가심으로 말미암아 예수의 피로 우리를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길을 열어놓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휘장이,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 휘장이 가운데서 아래로 쫙 찢어져서 누구든지 하나님의 지성소에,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수 있는 담력을 얻었다고 그랬어요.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고 하나님이 임재하기 때문에 죄인은 감히 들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그 피로 말미암아 누구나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축복의 길을 열어주셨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죠. 그래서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래서 우리가 오늘의 말씀의 결론은 다른 말씀이 아니고, 그래서 우리는 뭐다? 상황에 속지 말라 그랬어요. 어떤 사건에, 어떤 사단에 눌려있고 속지 말고 뭐다? 하나님 안에서 참된 안식을 누려라. 우리가 율법을 가지고는 부분적으로 내가 해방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지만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그의 구속하심을 통해서 우리는 뭐예요? 완전한 참된 안식을 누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마태복음 11장, 오늘 우리가 본문 읽었죠? 28절에 부터 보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뭐라고 그랬어요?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여기서 하시는 말씀은 예전에 우리는 뭐예요? 내가 자꾸 뭔가를 해야 돼. 이것도 되고 저것도 저것도 그래야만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축복해 준다고 말씀하지 생각을 우리는 하고 있는데, 여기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요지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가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갔을 때 쉬게 하는 것이 아니고 뭐예요? 거기서 말씀하고자 하는 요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머물 때 하나님은 나를 뭐 하겠다는 거? 쉬게 해줄게. 내가 너에게 참 안식을 줄게. 더 이상 율법에 묶이지 말고 어떠한 그러한 것들, 세상의 것에 묶이지 말라는 것을 지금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2장 2절부터 3절에 보면은 이번 주에 말씀하셨지만 하나님께서 7일 동안 창조하셨다고 그랬어요. 그죠? 그리고 뭐예요? 안식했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안식이라는 것은 뭐다? 완성의 의미가 있다고 그랬어요. 완성.
그래서 여기서 하시고자 하는 말씀은 하나님이 이미 요한복음 19장 30절을 통해서 뭐예요? 하나님의 공의를 완성하셨어요. 그죠? 그래서 그거를 내가 뭐 하나가 믿음으로 누리는 거예요. 그게 바로 뭐다? 쉼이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내 어떤 행위로, 내 어떤 노력으로 하는 것이 아니고 이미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다 완성하시고 끝내신 그 공의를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마음껏 안식하는 것이 참된 안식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 안에서 참된 안식을 누려라. 결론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말씀을 나눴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들을 생각하시면서 오늘도 그 어떤 상황에 묶이지 마시고 어떤 사건에 내가 거기에 내가 시들리지 말고 사람에게 또 속지 말고 사단에게도 속지 말고 오늘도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주신 참 안식, 참 쉼을 누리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으로 좋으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공의로우신 분으로서 이 땅의 모든 죄악된 것들, 불의를 주님은 심판하시는 하나님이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또 사랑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서 피 흘려 돌아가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그 모든 하나님 떠난 문제, 그래서 죄 문제, 그리고 사단의 문제, 그리고 이 땅에서 모든 사망 권세를 완전히 끝내셔서 구속하셨다는 사실을 오늘도 누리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이 모든 것을 완성하셨기에 우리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참 안식일을 누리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7일 동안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쉬었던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도 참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주신 참 평안, 참 안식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